예야 끝났니? 그만 먹고 와라. 예야 저기 이상한 아줌마가 온단다. 빨리 와라. 그래. 아이고. 데려다 줄게요. 빠르게 갖다 데려다 줘야지. 어휴. 힘들어 죽겠네. 아니, 리틀 시스터 구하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자, 이쪽. 우리 딸내미 구원해 드릴게요. 가세요. 자 아담이 180. 어. Oh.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고 갑시다. 왔더. The... <laughs> 가만히 좀 있어 이씨. <laughs> 참마. 왜넌또 여기 있니? 예, 야, 너가 여기 있으면 리틀 시스터가 도대체 여기 몇 명이라는 거니? 자, 소형 금고, 뭐야? 자, 유전자 보사, 오케이, 아담 채집 강화, 50달러, 80 그거. 자, 아담 채집 강화만 있으면 아담 채집 시간을 좀더 절약할 수 있습니다. 리틀 시스터가 모든 시체에서 채집하는 아담의 양이 조금 늘어납니다. 그러면 이거를 고급 관찰이랑 바꿉시다. 자, 됐고. 자, 여기 구매해서 체력 업그레이드, 이브 업그레이드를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할 게, 전기인가 전기계열의 피해를 입지않고 넘어가고 해킹보상 필요없고 영역확장 필요없고 의료전문가 <laughs> 딱히 이런건 다 필요없긴 한데 아아 왜왜왜왜 왜, 왜, 왜? 너 뭐야? 뭔데 자꾸 나타나가지고 난 이렇게 방해하는 거야? 자 이쪽에 보안 명령이라는 게 있는데 적의 보안 시스템과 아군 로봇 및 포탑이 파란색 공을 따라 무시무시한 기세로 공격을 퍼붓는다. 그럼 이거를 최면으로 바꾸자. 이거 시험하라고 이렇게 들고 오는데 너, 뭔데 뭐, 또 나한테 와가지고 난리야 이마. 아따 구급상자도 없어 죽겠구만. 자 리틀 시스터 공격. 설마 저것도날 공격하나? 맞네. 저거나 공격하러 온다. <laughs> 괜히 건드렸나? 펴펴펴아 음... 아파요. 그러지 마세요. 어우 그렇지, 마세요 좋았어. 소형폭탑? 잠깐만. 소형폭탑? 어, 오, 여기 있구나. 일로와. 내가 너 구원해줄게. 일로와. 자, 또. 해야 될 친구가 있는지 봐야 되겠네요. 아니면 원래 다른데 있어야 되는데 영역을 확장했나? 더 이상 실체 빼 수가 아니 뭐야 먹을 수 있는 데가 없는데. 그러면 다음 지역인가 보다. 그러면은 여기서 템좀구입하고 가죠. 자 이제 소형 포탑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나를 보호해 준다고 하는데 네 일단은 딱히 이런 건 필요 없고 그냥 공격할 수 있는 것들 그냥 아, 지금 이 상태면 되긴 하겠다. 소형 포탑 하나 설치해서 애들이랑 싸우면 될것 같으니 갑시다. <목소리> 네, 그래, 저거는 또 저렇게 달리, 아이 트랩 날렸잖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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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잔만. 아! 잠만이라니까, 잠만 도못 기다려주고 있나? 새끼들. 하나, 둘, 오케이, 끝. 6달러, 4. 그 다음에 이브 주사 먹고 해킹하면서 아이템 넣는기를 바라면 되는데 에이씨 체력 그거 줄줄알았네 체력을 안 줬네 자 이브 먹.. 자동 해킹 그거구나 아유 쟤 하나 둘셋 내꺼 이렇게 날리를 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것도 먹고, 소피아의 구원 저 길은 막혀있고 키패드가 있지? Dr. Lam o f f e r I ask only for proof that the barest f l i c k e r of faith remains in you. I left a gift for you at the pink... 설마 여기는 퀘스트 하러 들어오는 거 아닌가? Find the code on the a p 여긴 비번 풀어야 되나? 어떤 게 있는 거지? 자, 핑크 펄에게서 다니엘 웨이즈 찾기. 아, 저기 막혀 있는 구간이 열렸나보다. 저쪽에, 아, 저 똥땡이 나 씨. 저 똥땡이 진짜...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러지 마, 메가가르틴이 왔냐? 다시 오셨어요. 너 뭐야 너 아이 개같은물약도 <laughs> 없는데 이 나쁜 새끼들. 일로 와. 이야 저것들 정말 나쁜 새끼들이요뚱땡이부터시작해가지고아예 나쁜 놈들밖에 없어. I've got the that i owe you my life, <농땡이네> <농땡이네> 유 u 수송관 으로 t 급상자 사는데 n d i n g you a cab. 아 여긴 처음에 t soon go. No, no. I'd appreciate it 자동 해킹 다트 두개 대인탄 오케이 작살총 와우 와우 와우, 판테스틱 예아 엄마의 돼지야, 저러가 Bye-bye. <laughs> hey, handsome. Is he in? I'll oh. suss you out. Well, you. hello there. Uh, how much? 20 bills. All yours, sailor. This is coming. Oh, great. This oh, is 20 coming. Bucks. This oh, is... Anything something. I want, right? <laughs> coming. Fine by me. shit. is better. coming. 돼지 스커밍, 돼지 스커밍. 아 아파. 저거 좋다. 돼지 스커밍. 음, 안통해. 응 음, 안통. 아이씨. Yadu, the Pearl was among the ritziest lodgings in Rapture, but during the war, the Rapture themselves up for the body Daniel's office is on the top floor, I believe. Hot Tantuba, that has to be Daniel. Hunt him down and pin his ears back, kid. 기다려봐, 여기 왜 이렇게 그거야? 3는 그걸로 나와서 인피니트로, 3는 그거 뭐지? 인피니트로 나와가지고 이름이 달라요. 바이오 쇼크 1, 2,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이제 그 인피니티 기다려보렴. 아, 이야! 저거 좀 해킹 좀 하고 또내 거야. 조용히. 해. 여기서 대체 뭔 짓거리를 한 거야? 돈이네? 아싸 돈은 감사 자 여기서 더 이상 가져갈 거 없고 이쪽에도뭐 있는 거 없고 요 상자를 까게 되면은 다른 게 있고 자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자그 전에 이거 소형포탑 해서 아담 채치 깔아놓고 여기에 장착 시작! 빨리 해라잉 그리고 나너 때문에 그것도 사, 사용했다 아담치치 빨리 해주는 거아너왜날 때리니 야, 여기 저기 있잖아. 저기는 왜 저걸 안 오고? 그래, 오케이, 좋아. 내 포탑 잘한다. 우리 아이 건들지 마렴 크으, 포탑 잘한다. 일, 포타 무조건 4개씩 들고 다녀야겠다. 포타 무제한이네. 좋네. 터졌네. 야, 돼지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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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꺼져. 우리 아이, 건들지 마. 건들지 말라고. 왜 우리 아이 건들고 난리야 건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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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laughs> 아유 일로와 아유. 아유 아유 어 죽다 살았네 거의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 이게 그거 말하는 건가? 뭐야, 이거 아니야? 야들 아닌가 봐. 아... 일단오 정도 됐고 다음으로 갑시다. 야, 이씨, <laughs> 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냥 가는 길 가는데 전기 빠지직 하고 그냥 쓰러지는 게 말이야 방구야. 여기함한 깔렸었나 봐. 엄마, oh 너 뭐니? 너 뭐니? 너 아, 일로 와. 이씨 때리고 가면은 이씨. 아니요, 안녕. 안녕. 일로 와. 이 게임은 깍둑티가 심해요. 근데 그 깍둑티도 갑자기 갑자기 나타나서 톡 때리고 가. 어, 이뭐뭐야 쥐가 무슨 에일리언인가? 에일리언도 저렇게 먹다간 버리진 않는다. 그냥 가봐. 먹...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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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해킹 한번 잘못해서 이게 뭐하는 짓거리여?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손 어? 여기 뭐 찍는 거였어? 내가 그 찍는 걸 방해했나보네. 좋은 시간 있는 거를 내가 아예 방해를 해버렸잖아. 다시 돌아갑시다. 해킹 하나 잘못했다고 참네. 하지만 나는 내가 한번 했던 실수 다시 반복을 하지. <laughs> 하나, 둘, 세. 아. 야. 미안해요. 어. 뭐 하는? 어이구야 잠만 잠깐 아! 아, 이 게임 너무 잘 죽어. 이거 문제야. 너무 잘 죽어. 작살 가져와 커플 브레이커 걸수 있지? 야, 그 방금 전에 그 갈고리 던지는 놈 누구냐? 나와라, 갈고리맨. 갈고리 어디 있어? 너 때문에 내가 죽었어? 너 때문에 내가 죽었잖아. 아. 너 때문에 내가 죽었잖아. 어디로 가려고? 아! 야! 그걸 던지니? 그냥 죽어라, 너는 그냥. 너는 그냥 갱생불가다, 갱생불가. 근데 아이템은 내단 놓고 가야 된다잉. 이게 연구 끝났나? 왜 이렇게 뭔가 부족해 보이지? 물음표 갈고리. <laughs> 자, 이제 빨리 갈길 갑시다. 더 이상 늦추다가는 큰일 날것 같아요. 하나 둘 적발견 적발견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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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적발견하면은 그대로 죽여버려 아 아직 저기 안 들어갔다 저 건물 방금 그방 너는 왜 여기로 나오니? 설그 많이 나타나고 있고. 어? 처음에 문 열리지 않았나? 안 열리네. 문 열리는 줄 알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안안 안 열려. 다니엘 웨이즈의 방. 어이 쨌. <목소리> 자, 여기 있고, 하나 먹고, 갈게 갑시다. 자, 여기에는 아이템이, 돈, 이브 주사가 있는데, 필요 없고. 이건 요렇게 하나씩 때려주고. 후 <laughs> 죽을 뻔 했구만 자, 구급상자 있는데 먹고 씁시다 작살 파일 캐비넷 다 열고 맥주 안 먹고 갑시다 잠깐만, 여기에 그거 있지 않았나? 헐 급하다 싶으면 자동으로 뾰로록! 왜? 왜 저거 내꺼 안 돼? 음메. 자, 해킹 보상 2. 해킹한 기계를 강력한 치료 장치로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 해킹 거 치료하세요. 안 합니다. 필요 없어요. 자, 절로 도망갔네 아이고, 와. 죽, 죽어! 밥넣 잠만, 잠만, 잠만 헛! 아, 파파 파파, 아, 넌 뭔데? 넌 뭔데 내 뒤에 있어. 왔다. 이거는 왜 뭐? 갑자기 나한테 와? 아이고. 너는 내 거다. 이리 와. 가. 너갈길 가서 잡아.

으음, 너 끝. 아저씨 김치. 야, 이분 엉덩이 다탔는데 몸매 엉덩이 다 탔네, 다 탔어. 잠깐만, should... 그러고 보니까 <목소리도> 채집해야 되는 애 어디 있지? 잠깐만 채집을 해야 되는 애가 <목소리도> 없는데, 지금 <목소리도> 방금 얘 채집했잖아. 다음 채집은 누구한테 하는 거야? 아마 원래 여기는 채집해야 될 애가 한명더 있을 텐데? 뭐지? 야 너도 저 응? 그냥 빅데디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가 나타나는가보다. 아우 범죄자야범죄자펌제 저것도 자로 올라가고 자펌아 아파 죽겠네. 둥땡스. 뭐 하슈? 둥땡스. 와. 둥땡 뭐야? 아이. 둥땡스. 뭐 하슈? 뭐 하슈 둥땡스. 아! 아. 너 그냥 뭐라 그냥. 얘는 맨날 이렇게 나구나이 게임은 참 불편한 게 많아. 아니 뭐이리 사람이 많지? 그만해. 아따 공격을 뒤지게 많이 해. 조금씩 오면 좋은데 왜 맨날 많이 와가지고 사람 힘들게 하는 게? 사고 하나 더 이거 사는 게 아닌데 아 잘못 샀다. 총탄을 사고 됐다. 어, 잠만 에헤. 나 갈고리 키씨 찍으려고 왔는데 갔네. 저기요, 갑자기 왜.